이렇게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스탈린이 일 인 통치 시대를 열었습니다. 레닌은 길지 않은 시간 동안 리더로 있었죠. 그러다가 스탈린이 제일 서기로 자리 잡으면서 여러 권력투쟁을 거쳐서 볼셰비키 정치국이 이끌어가는 일당 독재이면서 그 정치국 내에서 스탈린의 권력이 가장 큰 형태로 점차 변해 가죠. 그런데 이렇게 볼셰비키 정치국 내에서 다른 사람들을 몰아내긴 했어도 여전히 스탈린한테 독재 권력이 주어지진 않았거든요. 그렇다면 경쟁자들을 물리치신 명분이 뭐였느냐? 스탈린 내세운 명분이 이것입니다. 분파주의를 경계한다. 분파주의가 있으면 안 된다. 근데 사실은 민주주의라는 건 원래 분파주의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민주주의죠. 트로츠키는 그걸 주장하는 겁니다. 여러 생각들이 있고 그 생각들을 토론하는 과정에서 하나 결정을 내는 게 민주주의고 그걸 목표로 하는 게 사회주의인데 그게 사라졌다는 거죠. 근데 레닌도 어찌 보면 사회주의를 지향한 것 같진 않아요. 이런 말을 남긴 거죠. 하나의 당으로, 하나의 이념으로, 하나의 세력으로 결집해서 혁명을 완수해야 한다. 그래서 흔히 이 사회주의, 러시아에서 만든 사회주의를 마르크스 레닌주의라고 그러잖아요. 마르크스를 버릴 수는 없고 그렇다고 레닌을 버릴 수도 없고, 어찌 보면 마르크스주의가 변해온 레닌답게 만든 사회주의니까 마르크 레닌주의라고 하는 것처럼 레닌이라는 사람은 혁명을 하기 위해서는 민주주의보다는 하나의 생각으로 뭉쳐가는 게 좋겠다라는 것들을 얘기를 했고, 스탈린은 이 레닌의 말을 내세워서 분파주의를 얘기하는, 자꾸 토론을 하자고 하는 스탈린을 몰아냈고, 그러면서 점차 카메네프와 지노비에프 그리고 자기 심복처럼 부렸던 부하린 같은 사람도 지속적으로 숙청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중앙위원회, 그러니까 볼셰비키 차원에서 내부의 권력투쟁이 계속 있었지만 이 지도자들은 백성들을 잘 살게 하는 게 가장 큰 의무잖아요. 특히 러시아는 세계 전쟁을 거쳤죠. 그리고 혁명이 일어났죠. 오 년간의 내전을 거쳤죠. 그러지 않아도 가난한 농업국가였는데 이렇게 어려운 일들을 몇 년을 겪다 보니 이 국민들은 빵이 없어서 원성이 자자했다는 거죠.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빵을 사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줄을 서야만 했던 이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국민들은 빵을 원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국민들한테 빵을 주기 위해서 지도자들이 혁명에만 매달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경제 정책들을 실현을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레닌이 집권한 다음에 맨 먼저 시행했던 정책이 바로 신경제 정책입니다. 레닌이 했던 신경제 정책을 흔히 엔이피라고 불러요. 천구백이십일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스탈린으로 이어지는 이십팔 년까지 하게 되는데, 제국 말기에 부패해서 짜르가 물러나게 되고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십칠 년까지 일 차 대전이 있어서 거기서 많은 국민들이 죽고 사상당하고 국가의 부가 사라지고, 또 그런 상황에서 혁명을 일으켰고 일부 산업에서 국유화를 했고 토지를 몰수했고 뭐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어려웠단 말이죠. 공산사회가 만들어지기 어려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빵을 달라고 하는 국민들을 달래는 어떤 행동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엔이피라는 것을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전부 다 국유화를 하긴 했지만 일부 산업에서 특히 경공업 쪽에서 국유화를 해제를 합니다. 그리고 일부 소규모 사기업들을 허가를 하고 자영농을 육성을 시켜요. 그럼으로써 경제가 돌도록 한 거죠. 근데 이거는 전형적인 좌파 정책이 아니라 우파 정책이죠. 우파 정책을 쓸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천구백이십일 년도에 대기근이 발생을 해요. 혁명과 내전이 일어나니까 당연히 기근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전쟁이 일어나는데 언제 농사 짓겠어요. 농토가 전쟁터로 바뀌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기근이 일어나게 되고 농민과 병사들이 들고 일어나서 빵을 달라라고 요구를 하니 어쩔 수 없이 이런 우파적인 정책을 일부 도입을 해가지고 국가에 실현을 하게 됩니다. 상당히 성과를 거뒀어요. 자, 어떤 거를 시행을 했냐면 중앙정부의 예산을 삭감을 합니다. 그전까지 상당히 예산이 많았고 세금이 많았는데 일부 삭감을 하고 또 일부를 자유화시키고 경제 활성화 정책을 한 거죠. 또 세금 중수 정책을 상당히 효율화시켰고 농민들은 돈 대신에 현물로도 세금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만들고 일부 사적 소용을 하고 일부 자영농을 육성을 했다. 이럼으로써 경제가 돌기 시작해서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기근에서 벗어났고 이십팔 년에는 천구백십삼 년 수준에 회복되었다. 그러니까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이십이 년까지는 상당히 어려운 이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 신경 정책 엔이피가 도입되면서 어느 정도는 회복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부하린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도 남겼네. 가난한 사회주의는 후진 사회주의다. 원래 사회주의는 자본주의가 완성된 단계, 그 다음에 사회주의 일어나는 거니까 가난할 수가 없는 거죠. 이론적으로는 그렇죠. 가난에서 벗어나야 되는 게 이 지도자들의 더 중요한 의무이기도 했던 거죠. 그런데 이 신경 정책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게 이제 우파 정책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경공업 중심으로 나라가 발전을 하게 되는데 스탈린이 집권을 해서 보니 경공업만으로는 안 되겠다. 이 나라가 사회주의로 강력하게 자리 잡으려면 중화학공업이 육성이 돼야 됐다. 국방력을 키워야 되겠다. 그러려면 당연히 무기 생산도 해야 되고 당시에 제이 산업혁명을 해서 전기와 화학산업이 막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화학산업을 도입해가지고 크게 일으키게 됐다. 또 이 당시에 석유가 막 쓰이기 시작했단 말이죠. 근데 러시아에서 석유가 상당히 많이 발견되고 이 석유를 가공을 해서 장비 쓰는 이런 것도 일으켜야 되고, 그러니까 중화공업 육성 정책이 절실해집니다. 그래서 스탈린이 세운 게 바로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입니다. 이때 강력한 중화공업화를 내걸면서 시작을 했는데 이것이 상당한 성과를 거뒀다는 거죠. 그래서 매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일으켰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팔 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오 개년 계획을 했고, 그때 다시 오 개년 계획을 해서 천구백사십 년도까지 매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경제 성장을 했으니 어마어마하게 성장하는 거죠. 특히 중화학공업이 상당히 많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경제 정책이든 스탈린이 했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든 다 공업화 또는 산업화 또 국민에게 식량을 공급하는 이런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 과정에서 농민들이 가장 희생이 컸죠. 여전히 러시아 또는 소련은 농업국가였기 때문에 이 갖고 있는 재원 자체가 농업 생산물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식량을 뺏어오고 또 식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 집단 농장을 운영하고 함으로써 농민들이 상당히 많이 희생되는 걸로 귀결이 되는데, 결국은 이 제일 차 오 개년 계획은 다시 좌파적 정책으로 회귀를 해서 집단 농장을 운영을 하게 되면 더 많은 생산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 집단 농장을 콜호스라고 불렀습니다. 토지와 몰수는 다 했죠. 이미 혁명할 때 자본가들이 갖고 있던 토지를 다 몰수를 했고, 레닌이 했던 신경제 정책에서 일부 자영농이 등장을 했을 때 이때 빈부격차가 나오게 되니까 그런 것들을 다시 몰수하고 그거를 집단 농장화 해가지고 부농들을 혁파해서 농업을 집산화하면 더 나은 생산이 이루어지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집단 농장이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제일 차 오 개년 계획 동안에 곡물은 총 생산량이 십 퍼센트나 감소했고, 가축과 밀의 사료들은 삼분의 일이 감소했고, 돼지는 절반으로 감소됐고, 양은 삼분의 일 수준이었다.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집단 농장이 파산해가지고 이천오백만에서 삼천만 명이 피해를 입었다. 그러니까 소련 전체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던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건은 우크라이나 대기근이었죠. 이백오십만에서 삼백만 정도가 굶어 죽었다 그래요. 이게 바로 집단 농장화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있어서도 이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러시아에 대한 반감? 이거의 출발점이 바로 우크라이나 대기근에서부터 시작되기도 하죠. 이렇게 집단 농장들은 많은 희생이 있었고 농민들의 희생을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공업화의 방향으로 계속 가도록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시작할 당시에는 러시아는 여전히 농업국가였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서유럽에 비해서 상당히 공업 발전이 뒤졌다는 거죠. 그래서 중공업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을 내세웠고, 스탈린은 우리가 서유럽보다 백 년이 뒤졌으니 우리는 십 년 안에 이루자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우리가 뒤져있고 후진성이 있었기 때문에, 러시아 제국이 그만큼 후진했기 때문에 이웃나라인 프로이센이나 오스만 제국들로부터 끊임없이 침략당하지 않았느냐, 어서 빨리 후진성을 벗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십 년 안에 빨리 서유럽을 쫓아가자라고 독려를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스탈린의 중공업 위주 정책은 성공을 거두어요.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사십 년까지의 강철은 다섯 배, 전력은 여덟 배, 시멘트는 두 배, 석탄은 네 배, 석유는 세 배, 철도를 포함한 수송수단은 네 배로 증가했다. 혁명 이전에는 농업국가였고 소규모 경공업만 있었는데 레닌과 스탈린을 거치면서 제일 차 세계대전 직전까지 소련은 급속도로 근대화, 산업화, 도시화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겁니다. 이때 이렇게 산업화, 도시화, 근대화를 이뤘기 때문에 나중에 냉전 시대에도 미국과 맞짱을 뜰 수 있는 정도의 초강대국이 될 수 있는 기반이 이때 생겨나게 된 거죠. 물론 여기에 상당한 희생이 있었던 건 분명하고요. 특히 농민들의 희생이 가장 컸다는 거고요. 여기에 외부적인 영향을 덜 받았다는 것도 요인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천구백이십구 년에 있었던 대공황 알잖아요. 미국에서 시작했던 대공황이 서유럽에 상당히 큰 영향을 끼쳤죠. 그랬는데 소련은 대공황 영향을 덜 받았죠. 대공황은 공업생산 쪽에서의 영향이 있었는데 소련은 서유럽과의 관계도 적었고 공업생산이 적었기 때문에 자급자족 경제, 자원 위주의 경제였기 때문에 그 영향이 적었다는 거죠. 하지만 서유럽은 대공황의 후유증을 알아서 주춤주춤 할 때 소련은 자원 위주로 목재라든지 탄광, 석유, 석탄 뭐 이런 거를 개발하고 활성화시킬 수 있는 중공업 위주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발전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소련의 경제정책이 일부 성공한 이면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 그리고 국가 자원의 최대한 이용이 있었다. 국가가 갖고 있던 자원, 소련은 시베리아의 목재, 석유 자원이 상당히 많죠. 석탄도 많고 여러 광물 자원도 굉장히 많죠. 이렇게 공업 생산력이 높아질 수 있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치밀한 국가 통제를 만들었고 당 간부, 경찰, 비밀경찰들의 감시와 통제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희생을 전부 공업 생산 쪽으로 밀어넣을 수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강력한 통제와 희생이 좋은 방향으로만 가진 않죠. 여기 반발이 늘 있죠. 스탈린의 경제정책에는 반발하는 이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다. 그런 반발하는 이들을 어떻게 헤쳐갔느냐? 스탈린은 대숙청이라는 일로 반발한 세력들을 몰아내게 됩니다. 대숙청이라는 게 흔히 보면 천구백삼십육 년, 삼십칠 년 있었던 사건이라 할 수 있는데 그 전부터 조금 당겨보면 천구백삼십사 년부터 일어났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가 있어요. 천구백삼십사 년부터 사 년간 정치, 경제, 국방, 행정, 사법, 언론, 문화, 예술, 과학, 기술, 농업 전 분야에 걸쳐서 사회 체제에 조금이라도 비판적이거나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들을 모조리 숙청한 사건, 이것을 대숙청이라고 불러요. 크게 보면 정치적인 반발이 있었겠죠. 스탈린이 독재 체제를 만들어 가는 데 있어서의 반발했던 주요한 인사들의, 특히 볼셰비키 공산당 조직 안에서 반발한 정치적인 반발이 있을 수가 있고, 시행하는 과정에서 농민들 쪽에서의 반발 또는 러시아 중심으로 돌아가고 카자흐스탄이나 우크라이나나 뭐 이런 쪽에서 희생 있을 때 이들의 반발, 이런 반발 세력들을 몰아냈는데 그걸 어마어마한 숫자로 몰아냈기 때문에 여기에 대숙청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된 거죠. 대숙청의 과정을 보면 이렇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정치적 숙청이 있던 거죠. 원래 숙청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 당에서 쫓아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볼셰비키 공산당에서 쫓아내는 과정이 이제 숙청이었던 거죠. 처음에는 혁명을 이끈 볼셰비키, 이들과 연계된 행정부의 중간 간부들, 가장 숙청으로 유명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있죠. 지노비에프, 카메네프, 부하린, 뭐 알렉세이 리코프 같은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을 먼저 숙청을 했고, 그러고 나서는 이들에 동조했던 사람들, 학계와 언론, 문화예술계 이런 민간 분야로 점차 확산했고, 세 번째 단계는 주요 군인사들, 군에 있었던 주요 지휘관들, 장교들, 이런 사람들을 희생하는 이 단계로 이어졌고, 천구백사십 년에 트로츠키가 암살됨으로써 대숙청을 마무리하는 그런 상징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 사진에 보면 많은 사람들의 얼굴이 있죠. 그래서 대숙청 당시에 희생자들의 사진을 이렇게 정리하게 되고요. 오늘날에도 이 대숙청의 정확한 면모를 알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제대로 기록 안 한 것도 좀 있고 알려지지 않은 자료도 상당히 많이 있더라라고 하는 공식적인 자료에 의하면 천구백삼십 년부터 오십삼 년 스탈린이 정권을 잡았던 그 기간에 삼백팔십만 명이 반혁명 반정부 활동 혐의로 숙청되었고 그중에 칠십팔만 육천 명이 총살되었다. 이건 공식적인 자료에 의한, 의한 거예요. 그 실제로는 죽은 사람이 이백만 명이라는 썰도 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몇 명이 죽었는지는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가장 치열하게 숙청되었던 대상은 군부였습니다. 전체 장성의 구십 퍼센트, 영관급 지휘관의 팔십 퍼센트가 숙청되었다. 이렇게 지휘관들을 많이 숙청하는 바람에 천구백사십일 년에 독소전쟁이 일어났단 말이죠. 독일군이 러시아 땅으로 계속 들어오는데 모스크바 쪽에서도 많이 밀렸고 스탈린그라드 쪽에서도 러시아의 희생이 상당히 컸거든요. 초반에 계속 밀렸어요. 밀리게 된 원인이 이렇게 뛰어난 지휘관들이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군이 지질멸멸하게 아니냐라고 하는 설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군 지휘관들을 이렇게 많이 죽이게 된 이유가 뭐냐라고 보면 트로츠키 때문이 아니었을까라고 싶어요. 자, 트로츠키가 천구백십칠 년에 붉은 군대를 창설했고 그 다음에 국방위원회 주석 역할을 했고, 트로츠키 물러난 다음에도 트로츠키를 지지하는 인물들이 상당히 많았고, 처음에 이 붉은 군대에 들어왔던 초급 간부가 십 년, 이십 년 지나니까 이제 지휘관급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지휘관급의 사람들이 상당수가 트로츠키 지지자였을 거라는 거죠. 자, 그런데 스탈린이 권력을 잡고 계속 숙청을 해나가고 뭐 그런 과정에서 심정적으로는 반발이 많이 있었을 거고, 스탈린이 볼 때도 지휘관 놈들은 다 트로츠키파기 때문에 저들을 그냥 둘 수는 없다라고 뭐 생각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군부들이 희생이 제일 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숙청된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 사형된 사람도 있어. 중요한 사람들은 총살형을 하고 덜 중요한 사람들은 시베리아 쪽으로 보내서 강제 노역형에 처한 거죠. 굴라크라고 하는 내무부 소속 노동교화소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 굴라크가 스탈린 시대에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제정시대부터 굴라크가 많이 있었고 스탈린 시대에 대숙청 기간에 더 많이 늘어난 거죠. 이 지도에 보면 굉장히 많죠. 우랄산맥 서쪽에, 유럽 쪽에, 가까운 쪽에 굉장히 많았고 시베리아 쪽에도 상당히 많은 굴라크가 운영이 됐고요. 이 굴라크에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오십삼 년까지 대략 천사백만 명 정도가 굴라크를 거쳤다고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사형되지는 않고 굴라크에 가서 뭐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강제 노역을 해야만 했던 그런 곳이라는 거죠. 자, 굴라크에서 그럼 뭘 하느냐? 우리가 생각하는 강제 노역 쓸데없는 일만 시킬 것 같잖아요. 오늘날 영화 같은 데 보면 뭐 탄광에서 가서 일하고 그럴 것 같은데 실제로 이 노동력으로 쓰기 위해서 굴라크를 보냈다라고 하는 썰도 있어요. 지금 시베리아 쪽에 개발을 많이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안 간단 말이죠. 그쪽에 사람이 부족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유형자들을 보내가지고 일을 시킨 거죠. 가장 많은 유형자들이 일했던 곳은 벌목이었다는 겁니다. 시베리아의 목재를 벌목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죠. 군대에도 많이 쓰이고 뭐 철도 침목에도 쓰이고 이런 목재 벌목하는 데 가장 많이 일을 했고 철도 인프라 건설에 많이 했고 또 탄광에서 가장 많이 일했겠죠. 철광석, 석탄, 탄광 뭐 이런 데서 광물을 생산하는 데 가장 많이 했던 이런 단순 노동에 종사하는 유형자들이 있었던 반면 지식인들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식인들이 숙청을 당해가지고 이 전문 노동력을 가지고 했던 굴라크를 사라슈카라고 불렀어요. 사라슈카에서는 무기나 엔진 개발을 했던 사람도 있다는 거죠. 지식인들이지만 스탈린의 눈에 걸려가지고 숙청 리스트에 걸려가지고 이 사람들이 시베리아를 갔지만 예를 들면 이르쿠츠크 같은 데가 항공산업이 활성화됐거든요. 그 전까지 이르쿠츠크는 시베리아의 별 볼 일 없는 도시였는데 거기를 서유럽에 있던 항공산업에 있는 종사자들을 그 이르쿠츠크 같은 데를 보낸 거예요. 거기서 사라시카에서 강제노동을 하게 하고 형이 끝나면 회사로 나가서 일을 하게 되는 뭐 그런 걸로 만들게 된 거죠. 예를 들면 항공기 전문가였던 글루시코나 투폴레프 같은 사람이 이렇게 사라시카에서 일을 하기도 했었다. 또 핵개발에도 상당히 많은 일을 했다. 핵개발의 가장 중요한 것도 우라늄 채취죠. 뭐 이런 일들에 유형인들이 많이 일을 했다고 하는 거죠. 굴라크를 경험한 아주 유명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있죠. 바로 솔제니친이죠. 솔제니친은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에 친구에게 보낸 편지가 문제가 돼요. 거기서 뭐 독재자 뭐 이런 용어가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신고가 돼가지고 팔 년형을 받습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이 수학을 잘했대요. 그래서 사라시카에도 잠깐 있었는데 이 사람이 썼던 다른 글에 상당히 위험한 글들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이 정치보복으로 평가돼가지고 카자흐스탄으로 다시 갔다는 거죠. 거기서 경험했던 걸 토대로 이반 데니소비치 하루 수용소 군도라는 걸 써가지고 이것이 나중에 많은 사람들이 읽혀가지고 어, 이 굴라크가 처절한 곳이었구라는 걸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스탈린이 한 것 중에 유명한 사건은 고려인이 이주한 거죠. 원래 연해주에 살던 고려인이 있었는데 당시에 만주에서 일본이 점령하던 그 시절이거든요. 그래서 연해주에 살던 사람들이 일본군에 동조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주장에 의해서 이 사람들을 강제로 중앙아시아로 이주시켰던 그게 고려인 이야기죠. 대략 십칠만 이천 명이 중앙아시아로 이주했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나 카자흐스탄 같은데 고려인 살게 되는 바로 그게 이때였고요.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아니면 폴란드 요쪽에 살던 독일인들도 상당히 많은 이주가 된 겁니다. 소련의 영역 안에 있지만 독일어를 쓰는 사람들이니까 위험 인물이죠. 이들을 카자흐스탄으로 많이 옮겼다 그래요. 또 크림반도에 살던 크림 타타르인 이런 사람들도 카자흐스탄으로 많이 옮겨가지고 오늘날에 보면 카자흐스탄에도 독일 얼굴을 가진 사람들이 꽤 많이 살아요. 물론 고려인도 있고 굉장히 많은 인종들이 살죠. 그게 스탈린 시대에 했던 강제이주 정책 이런 것들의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숙청은 스탈린의 일 인 독재 확립에 기여를 했습니다. 초기에는 경쟁자들을 몰아냈고 점차적으로 자기에 반발하는 조금이라도 불순분자 같은 사람들을 몰아냄으로써 일 인 지배 확립에 기여를 했고 나중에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가면 확고한 일 인 독재 체제를 구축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대숙청에 대해서 소련 민중이 스탈린에 대한 반감이 생각보다 없었다는 거죠. 반감을 가질 때 소련 공산당 내에 있는 어떤 나쁜 놈들은 얘기해도 스탈린이라는 이름을 구체적으로 거론한 사람들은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숙청된 사람들이 대체로 정치인이거나 군인이거나 학자거나 이런 사람들 있단 말이죠. 일반 민중들은 물론 해당 사람도 있었지만 민중들에겐 큰 영향이 없었던 이유도 돼요. 그렇다면 스탈린이 민중들한테 반감을 가지지 않을 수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었냐라면 이런 겁니다. 신격화에 있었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레닌이 죽었을 때 레닌은 뭐라고 말했냐면 내 고향에다가 묻어주 이렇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스탈린이 지금 레닌의 관을 들고 가고 있죠. 그러고 붉은 광장에다가 이 사람 시신을 모셔두고 있죠. 우상화 작업을 한 겁니다. 물론 말로는 이렇게 하죠. 우리에게 우상 숭배는 필요 없어. 우리에게는 마르크스와 레닌의 가르침이 있으니 다른 것은 필요 없어. 마르크스와 레닌의 가르침이 가장 중요하다. 실제로 레닌의 신격화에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았죠. 가장 대표적으로 트로츠키는 특정 사람이 신격화되는 거는 이거 종교화잖아요. 이런 것들을 절대 반대하는 거죠. 사회주의는 평등한 사회인데 특정 지도자를 신격화하는 건 이 사회주의에 맞지 않죠. 그래서 사회주의에는 종교가 없다. 레닌의 우상화에 반대한다. 종교는 아편이다. 물론 이거 모택동이 한 얘기지만 종교 계층이 있잖아요.
평등하지 않단 말이죠. 사회주의는 평등을 추구해야 되는데 지도자조차도 우상화돼서는 안 되는데 스탈린은 우상화 작업을 해가는 겁니다. 레닌의 아내였던 나데즈다 크룹스카야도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레닌을 위한 영묘, 기념비, 행사 이런 것들도 레닌을 이용해서는 안 된다. 이게 사회주의에 맞는 거죠. 하지만 스탈린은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 레닌을 우상화를 한 겁니다. 왜? 레닌은 오 년밖에 권좌에 있지 않았지만 볼셰비키 소련 공산당의 가장 위대한 인물이 돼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가 그 위대한 인물의 가장 중요하고 유일한 후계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레닌 우상화 작업을 먼저 합니다. 소련 곳곳에 레닌 동상을 이렇게 세웠습니다. 아직까지도 레닌 동상 남아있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소련이 몰락을 하면서 많은 레닌 동상이 사라졌어요. 우상화 작업을 없앤 거죠. 근데 스탈린 시대에 이렇게 레닌 동상을 많이 만들고 또 도시 이름도 레닌한테 헌정을 하는 거죠. 상트 페테르부르크가 있었죠. 그러다가 독일과의 사이가 나빠지니까 페트로그라드로 바뀌었다가 천구백이십사 년 레닌그라드로 변경을 합니다. 전형적인 우상화 작업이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소련이 무너지니까 원래 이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우상화도 병행을 하는 겁니다. 레닌의 유일한 후계자, 레닌을 높임으로써 자기가 높아지는 이런 효과를 보려고 한 거죠. 그래서 스탈린 자신한테는 칭호들을 붙입니다. 비할 데 없는 천재, 세계 혁명을 이끄는 수장이자 명석한 이론가, 우리 시대의 가장 위대한 남자, 우리 국민과 전 세계 노동자들이 가장 사랑하고 친한 남자, 인류의 뛰어난 천재, 공산주의 위대한 건축가. 이것을 내세울 수 있는, 이런 구호들을 내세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레닌을 우상화시키고 레닌의 유일한 후계자 스탈린, 그러니까 이런 위대한 지도자라고 우상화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스탈린을 따라서 많은 사회주의의 리더들이 이렇게 자신들을 우상화를 했죠. 위대한 지도자 마오주석, 위대한 수령, 위대한 최고 사령관, 위대한 스승, 위대한 조타수 마오쩌둥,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 여기 말고도 사회주의를 추구하는 상당수의 나라들이 이렇게 지도자를 우상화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거의 원조는 바로 스탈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우상화 작업을 통해서 소련 민중들한테 좋은 이미지로 남게 하는 이런 작업을 꾸준히 스탈린은 했던 겁니다. 레닌그라드 이름을 붙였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도시가 스탈린의 이름을 따라서 바뀌게 됩니다. 스탈린그라드, 스탈린리스크, 스탈리노고르스크, 스탈리노그라드, 스탈리니리시, 스탈리나로. 천구백사십 년대 스탈린의 이름을 딴 도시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이 차 대전의 가장 유명한 도시가 바로 스탈린그라드죠. 물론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습니다만 당시에는 이런 우상화를 위해서 도시 이름을 붙였다는 거죠. 나중에 천구백오십육 년 이후에 이어지는 지도자였던 흐루쇼프에서 우상화 작업은 거의 다 사라졌고 지금 스탈린의 동상 같은 건 거의 남아있지 않죠.